이번 식단의 세 가지 반찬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참나물 무침이에요. 참나물은 열량이 낮아 다이어트에 좋고 베타카로틴이 함유되어 있어 안구건조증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잘 씻은 참나물은 물이 팔팔 끓으면 소금 조금 넣어주고 이 분여 정도 데쳐줄 거예요. 찬물에 헹궈 물기를 쫙 뺀 참나물을 볼에 넣고 다진 마늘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소금은 입맛에 맞게 넣고 참깨는 취향껏 넣어주고 손맛에 첨가하면 참나물 무침 하나 완성입니다. 두 번째는 도토리묵과 함께 먹을 양념장이에요. 도토리묵은 지방흡수를 억제하여 다이어트에 좋고 탄닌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위 점막을 보호한다고 하네요. 도토리묵은 먹기 좋게 썰어주고 대파도 좀 다져서 볼에 넣어주고 다진 마늘 한 큰술, 고춧가루 한 큰술, 간장 세 큰술, 참기름 한 큰술, 참깨 취향껏 넣고 볶아주면 도토리묵과 양념장 완성입니다. 세 번째는 오리고기 볶음입니다. 오리고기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콜레스테롤을 조절하고 백 그램당 백삼십 칼로리로 다른 육류에 비해 열량이 낮고 단백질이 풍부해 다이어트에 좋다고 하네요. 양파와 당근을 채 썰어주었으면 노랑 파프리카와 빨간 파프리카도 반 개씩 채 썰어주고 청양고추와 대파도 썰어주세요. 팬에 기름 없이 오리고기 먼저 살짝 볶아주다가 당근 넣고 좀 볶아주고 남은 채소들 다 때려 넣어서 열심히 볶아주다가 마지막으로 팽이버섯 좀 넣고 맛나게 볶아주면 오리고기 볶음 하나 완성입니다. 밀프렙통에 현미밥 펼쳐주고 삼분의 일은 도토리묵으로 채워주고 가운데는 오리고기 볶음으로 채워주고 나머지는 참나물 무침으로 채워주면 식단 도시락 하나 뚝딱 완성이네요. 그럼 다들 맛있게 드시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Side. I wanna hold your head, you're everything that I desire. Every time we touch.